식당에서 튀긴 닭 반찬을 왜 세벼 싸는데 이 새끼들은 뭐 어디 뭐 80년대 90년대 어디 뭐 CCTV 없는 시절에서 왔나 이 새끼야. 식당이 막 최신 건물에다가 전신에 CCTV인데 무슨 또라이 같은 새끼가 식당에서 이마 반찬을 세비냐. 애들도 안 하는 그 장난짓거리를 그 나이 처먹은 년들 그 모여가지고 도대체 왜 그러냐 너희들 제정신이가. 아니 뭐 상종을 해줄래도 이 새끼들이 일반 상식적으로 임마 어그로를 끌라 그래도 임마 좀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내가 응대를 해주고 뭐 대꾸를 해주고 할 거 아니야. 이건 뭐 씨발 애들도 아니고 다 큰 년들이 뭐 하는 짓이고. 그러니까 임마 안티 안티 그러는 거야. 사람 취급 안 해주고 막 정신병자라고 하고. 어? 그 자랑이라고 해서 맨날 와서 그 헛소리를 찍찍이 사는. 내가 임마 애들 얼굴 보기 안 부끄럽나 이 새끼야. 딸내미 세 명이나 이 새끼들. 그러니까 우리 일반 사람들로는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걸 자기들이 말 만드는 건 자기들이 직접 그런 짓거리를 한다는 거야. 밑바닥 인생을 산다는 거고. 이 씨발 말도 안 되는 닭튀김을 뭐 세려왔다 그러는 또라이 같은 이 새끼가. 막 이해를 하려고 해도 그 정신병자인지. 참. 나는 오늘 새끼가 창피주기 싫어가지고 응대를 안 하는데 그걸 자랑이라고 맨날 며칠 와가지고 그걸 씨부랑거리면 니 창피한 거다 그거. 이 자식 새끼한테 부끄러운 짓이고. 아유 또라이 같은 정신병자냐. 지 생각해줘가지고 좀 무시하고 응대 안 해주고 있구만은. 어? 우리 빈이 또 물 먹으러 나왔어?